아, 그럼 라면이 익는 동안 여러분께 삼 분 법률 상식 한 가지만 알려드릴게요. 특히 여성분들 잘 들으셔야 됩니다. 이게 차를 운전하시다 보면 접촉사고 있잖아요. 접촉사고 났을 때 어떻게 대응하는 게 좋은지 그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, 우선 경미한 접촉사고가 났을 경우에는 바로 차에서 내리셔서 상대방한테 먼저 혹시 다친 데가 없는지 물어보시는 게 필요합니다. 어떤 분들은 사고 났을 때 당황하거나 무섭다고 그냥 문 잠그고 차에만 계신 분들이 있어요. 그러면 상대방한테 화를만 돋구게 되고 그다음에 사건 처리가 안 되거든요. 사고 처리가. 이런 경우에 반드시 내려서 상대방한테 다친 데가 없는지 물어보는 게 첫 번째 단계입니다. 두 번째, 아무리 경미한 사고가 났다 하더라도 반드시 경찰에 신고하시고 보험회사에 연락하세요. 이게 처음에는 그냥 아무 일 없었던 듯이 넘어가는 것 같지만 나중에 그거를 빌미로 해가지고 상대방한테 책임을 떠넘기거나 아니면 자기 잘못이 없다고 우기는 경우가 생기거든요. 그러니까 반드시 경찰에 신고하시고 보험회사에 연락하세요. 세 번째, 이게 차가 막 주위에 왔다 갔다 하다 보니까 아, 빨리 그냥 차를 치워야겠다 하고 아무런 증거를 남기지 않고 그냥 차를 옮기시는 분들이 있어요. 그 나중에 되면 증거가 안 남게 되겠죠. 이런 경우에는 다양한 각도에서 차량의 사고 장면을 찍어 놓으시는 게 좋습니다. 접촉한 부위라든가 최종적인 정차 위치, 그 다음에 내가 파손된 부분, 이런 것들을 가능한 한 다양한 각도에서 찍어 놓으세요. 그래야 나중에 본인한테 유리한 증거로 사용될 수 있습니다. 그다음에 마지막으로 네 번째, 이게 어떻게 보면 가장 중요한 건데요. 이게 사고 난 자리에 그대로 서 계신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. 차가 옆에서 막 쌩쌩 지나다니는데 굉장히 위험하겠죠. 특히나 고속도로 같은 데 경우에는. 이런 경우에 사진 촬영까지 끝마쳤다 그러면 갓길로 이동하셔서 기다리시는 게 중요합니다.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. 첫째, 차에서 내려서 상대방한테 다친 곳이 없는지 물어본다. 둘째, 바로 경찰에 신고하고 보험회사에 연락한다. 셋째, 다양한 각도에서 현장 사진을 찍어둔다. 넷째, 갓길로 이동해서 기다린다. 여러분 간단하죠? 다 기억하셨습니까? 어우, 라면 불 켰네. 저 이제 라면 먹어도 되죠?